모두가 뭔가 될 것 같다는 표정으로 홍대 바닥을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후끈하는 열기를 느끼는 순간 행복한 인생이다. 크게 반대할 생각은 없어요, 거기에. 저희가 싸구려 커피 내고 공연 시작했을 때만 해도 인디 밴드가 방송을 나가는 일은 거의 없었어요. 역사적으로 보면 카우치 사건 이후에 방송계가 인디씬과 거리를 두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 이후로 클럽에서 공연하는 사람들은 그냥 클럽에서만 하는 거지 더 매니아들만 듣는 그런 음악이었고, 어쨌건 장기하와 얼굴들이 갑자기 뻥뻥뻥 터지기 시작을 했고 이 씬에서 뭐가 될 것 같다는 분위기가 그때부터 시작이 됐어요. 방송을 출연하고 대형 페스티벌 무대에 서게 된 인디 musician들 숫자도 늘어났고 페스티벌 자체도 규모가 커지고 숫자도 많아지고 그리고 방송국에서도 인디 musician이 공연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신생 프로그램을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반대도 아니지만 그 장기하 얼굴들 이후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는 모두가 뭔가 될 것 같다는 표정으로 홍대 바닥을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뭔가 되는 거 아니야? 되게 희망적인 생각. 그러면서 그 바닥에 투자하는 분들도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요런 인디라는 키워드로 장사를 해볼까? 라는 움직임도 저는 좀 많이 감지를 했고요. 전에 약간씩 반향을 일으키던 밴드들도 조금 더 큰 무대, 조금 더 많은 관객 앞에서 연주를 하게 된 케이스들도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하여간에 뭔가 다들 좀 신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레이블에 같이 있었던 사람들은 술탄 오브 더 디스코, 불나방 스타 소세지 클럽, 그다음에 뭐 생각의 여름, 아마도 이자람 밴드, 아침 뭐 이런 밴드들이 있었고, 그 외에 이제 다른 레이블이면 이제 뭐 국카스텐이라든지 갤럭시 익스프레스, 뭐 검정치마, 타바코 주스. 지금과 비교해 보면은 그때가 훨씬 인디의 움직임이 활발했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공연했던 클럽만 해도 화요일부터 내내 공연이 있었으니까 뭐 어떤 라이브 클럽이라는 거는 그렇게 운영되고 늘 인기가 있든 없든 공연하는 밴드가 있다. 공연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5년, 10년 된 그런 클럽들이 있고 계속 뭔가 공연을 해나간다는 분위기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그렇진 않죠.
그 시기를 사실 대표하는, 여러 가지로 대표하는 페스티벌이 저는 이제 지산밸리 록 페스티벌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지산밸리 록 페스티벌이라는 게 이제 원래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은 그 전부터 있었는데 그걸 준비하시던 분들이 이게 두 갈래로 갈라진 거잖아요. 한 개만 있던 페스티벌이 왜 두 개가 되어야만 했는가, 두 개가 될 수 있었는가를 생각을 해보면 그만큼 페스티벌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무대에 설 수 있는 musician들이 많아졌다는 얘기일 거잖아요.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거는 일정 정도의 관객머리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기도 하고. 근데 그러다가 그게 한 10년 안팎으로 이어지다가 지산밸리 락 페스티벌이 이제 없어졌잖아요. 다시 펜타포트만 남았거든요. 그게 좀 상징적인 것 같아요. 그 자리에 두 개의 페스티벌이 있을 수 있었던 시대가 몇 년이 지속이 됐고, 그 시대가 당연히 운이 좋다고 해야 되겠지만은 저희 장기하 얼굴들이 활동했던 그 기간이에요. 뭐 르네상스라고 표현을 하셨지만 지산밸리 락 페스티벌이 좀 상징적인 페스티벌인 것 같고, 그 외에도 정말 우후죽순으로 많이 생겨났죠. 그러니까 서울 재즈 페스티벌 같은 경우도 그 시기에 점점 자리를 잡아서 지금까지도 지속이 되고 있는 거고, 그랜드 민트 페스티벌이 또 굉장히 잘 되던 시기였죠, 그때가. 쌈지 사운드 페스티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숨은 곳으로 발탁이 되고 한 2, 3년 정도 더 지속되다가 없어졌고, 진짜 락스타가 되는 기분이 들어요. 네. 페스티벌 시즌은 또 엄청 또 덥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되게 좀 극단적이에요. 지금 같은 코로나 시대는 상상하기 어려운 장면이지만 10,000명, 2만 명이 빽빽하게 모여서 다 같은 음악을 들으면서 방방 뛰고 소리를 지르고 슬램을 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 연주를 하고 노래를 하는 사람은 다름 아닌 나 자신이야. 나와 내 동료들. 그 페스티벌 현장에 도착해서 차에서 딱 내려서 그 후끈하는 열기를 느끼는 순간, 인생이 괜찮다. 행복한 인생이다. 이런 생각이 들죠. 저는 꿈도 안 꿨어요. <laughs> 저는 싸구려 커피를 낼 때 이미 완전히 포기한 상태였어요. 큰 무대에 설 수 있다, 방송에 나가거나 히트곡을 낼 수 있다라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아예 포기한 상태였어요. 허황된 꿈을 꿔봤자 불행해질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눈앞에 있는 클럽에 있는 관객만 만족시키겠다 라는 생각을 진심으로 했기 때문에 전혀 꿈을 안 꿨어요. 그렇기 때문에 꿈이 이루어졌다는 느낌은 아니었고 그냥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진 거예요.
가장 큰 잔치죠. 좀 이렇게 굵직굵직한 페스티벌은 이제 매년 한 번씩 하니까 그 해 라인업이 딱 뜨면은 아, 어떤 팀들이 새롭게 추가가 됐고 어떤 팀들이 없어졌고 어떤 팀이 그대로 있고 뭐 이런 게 보이잖아요. 그리고 제 입장에서도 뭐 한 해 한 해 갈수록 이제 더 어두운 시간에 하는 거죠, 공연을. 처음에 그랜드민트 페스티벌을 2008년도에 처음 나갔을 때는 아예 점심 때였어요.
<laughs>
저희 앞에 한 팀이 있었는데 그 팀이 지금도 기억이 나요. 짙은이었어요. 작은 무대에서, 메인 스테이지 말고 작은 무대에서 짙은이 먼저 하고 저희가 했어요.
네.
2009년에 처음 지산 나갔을 때 뭐 셋인가 그때 했죠. 저희 뒤에 제 기억으로 언니네이 발관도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되고, 그러니까 일단 지산 같은 경우에는 헤드라이너는 무조건 해외 아티스트였고 sub headliner까지도 뭐 해외 아티스트였어요. 팬들이 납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같은 해 자우림이 나와. 그럼 자우림이 우리보다 먼저 하면 납득을 못 하죠. 뭐 그 다음에는 그 다음 타임으로 넘어가고, 그 나중에는 저희가 그 지산에서의 헤드라이너는 하진 않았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엘 갤러거 바로 전순서 했었죠, 저희가. 그때 또 생각했죠. 이번 인생 괜찮다. 노엘 갤러거 말고는 우리가 마지막이니까. 제 입장에서 이야기하면 하여간에 부자연스럽고 어색한 걸 싫어하는 성격이라서 꼭 음악뿐만이 아니라도 어색하게 하고 싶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진심이 아닌 거를 진심처럼 이야기하거나 내가 평소에 쓰지 않는 말투를 멋지게 보이기 위해서 차용을 한다거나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평소에 내가 쓰는 말, 내가 쓰는 어휘, 내가 쓰는 말투에 가까운 음악을 할 수 있을까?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늘 노력을 했던 것 같고, 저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사석에서 뭐 처음 만나뵌 분이랑 얘기를 하면 노래하시는 줄 알았어요. 뭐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들어요. 뭐 제가 제 말을 따서 만들었으니까 뭐 당연한 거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그냥 저스럽다는 거가 가장 정확한 말이에요. 지금이나 앞으로는 어떤 의미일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이게 저한테는 어쩔 수 없이 고향 같은 느낌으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 씬에 그 몇 년 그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생활을 했다는 게 학창 시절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국카스텐의 하현우 씨라든지 갤럭시 익스프레스의 박종현 씨, 뭐 검정치마 조율 씨 이런 분들. 그러니까 지금 뭐 제가 자주 만나고 친하진 않아요. 근데 어디 이렇게 매체에서 이렇게 계속 얼굴 보고 하면 동창생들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각자 뭐 다 좀 어떻게 보면 비슷하고 어떻게 보면 다른 길을 가고 있지만 그때 이제 클럽에서 같이 공연하면서 추억을 많이 쌓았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가장 최근에 가장 좋게 들었던 음반은 이제 놀이도감. 놀이도감은 이제 실리카겔이라는 밴드의 멤버인 이제 김민수 군의 솔로 프로젝트인데 최근에 정규 음반이 나왔어요. 근데 그 음반 되게 좋게 들었습니다. 남의 눈치를 좀 최대한 안 보고 자신의 마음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태도라고 생각을 해요. 기성화되지 않은 창작자들이 꼭 새로운 흐름을 만들게 되어 있고, 지금 모두에게 알려진 사람들은 오히려 미래를 이끌기는 불리한 입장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시대에나 자유로운 표현 방식을 가지고 새롭게 창작을 하는 그런 움직임은 당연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저는 사실 늘 인디이고자 노력을 해왔고 딱히 인디가 아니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그러길 바라고 있고요.